사단법인 한국부인회가 세계 차 없는 날을 맞아 탄소중립 실천 캠페인을 열었습니다. 한국부인회 서울지부 회원들은 보라매 공원에서 탄소중립 실천 우리 함께 걸어요 걷기 대회를 열고 탄소중립의 중요성과 기후 행동 참여를 유도하기 위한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행사에 참가한 시민들은 보라매 공원 내 이 킬로미터를 걸으며 환경부의 수송편 탄소중립 생활실천 수칙 등을 안내했습니다. 한편 천구백구십칠 년 프랑스에서 시작된 세계 차 없는 날은 도심 속 자가용 이용을 줄여서 대기오염, 소음 등을 줄이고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시민운동입니다.
환경 문제는 미래의 문제가 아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생존 문제이므로 탄소 중립은 지구와 인간이 함께 공존하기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한국부인회 십칠 개 시도지부의 백칠십여 명 주부 환경지킴이와 칠십만 명 회원은 앞으로 전국민 탄소 다이어트 가자 탄소 제로시대 홍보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범국민적 탄소 중립 생활화 실천 문화의 확산에 기여하고자 합니다.